우리 집의 배관 파열로 인해서 아랫집에 누수가 발생했을 때 우리 가족 중에 일부 누군가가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담보에 가입되어 있다면 그 담보로 배상된다는 말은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어떤 근거로 밑에 집 수리가 되는지와 수리하려면 우리 집 바닥도 깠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집 바닥이 수리되는지 여부, 그리고 과연 법률이나 약관상 밑에 집을 수리해줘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 집 수리 비용을 받아야 되는지 오늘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제가 어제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이 과연 누구까지 담보가 되냐, 그리고 어떨 때 보상하고 어떨 때 보상하지 않는다, 그걸 설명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설명을 드리면서 왜 꼭 가입해야 된다, 나는 이거 되면은 중복으로 열 개라도 가입하고 싶다, 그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일억에 천 원밖에 안 하니까요, 보험료가. 오늘은 어제 제가 말했던 이 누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도 아직까지는 대법원의 확정 판결이 없기 때문에 추후 대법원의 판결에 따라서 언제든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약관 내용과 법률적인 부분을 들여다보면요, 약관에서는요, 피보험자가 주택을 소유, 사용, 관리하는 동안에 타인의 신체 또는 재물에 손해배상 책임을 졌을 경우 그 배상 책임액을 대신 배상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 집의 배관 파열로 인해서 아랫집에 침수가 됐을 경우 우리 집이 법률상 배상 책임이 발생하는지 여부부터 알아봐야 되겠죠. 이건 민법 제칠백오십팔 조 공작물 소유자 및 점유자의 설치 보존상 하자에 대한 책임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집의 배관 파열이라는 설치 보존상의 하자 때문에 아랫집에 누수가 발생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현재까지는 그렇게 보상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후 대법원에서 밑에 집에서 입증을 다하지 못했다라는 이유로 공작물 관리 책임이 인정되지 않는 판결이 나온다면은 이거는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대법원 판결이 없기 때문에 배상이 되는 거고요. 보험사가 이거를 대법원까지 안 끌고 가는 데는 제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은 여기서는 언급 안 하고 더 중요한 오늘 주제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보면요, 민법 제칠백오십팔 조의 설치 보존상 하자 책임이 인정되기 때문에 우리 집 배관 파열로 인해서 밑에 집에 피해를 본 거에 대해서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으로 보험사가 일반적으로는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밑에 집에 누수가 발생해서 우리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으로 보험 처리를 해줬고요. 밑에 집은 피해가 사백만 원이라고 주장하는데 보험사는 이백만 원밖에 배상 못한다. 그럼 그 밑에 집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나머지 차액 이백만 원에 대해서는 우리 집에 물어내라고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냐 분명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근데 그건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보험사에서도 법원에서 판결 예상되는 금액을 밑에 집에 배상을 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한도 일억까지는 보험사하고 밑에 집에서 알아서 할 문제입니다. 소송을 하던 지지고 볶던 둘이서 알아서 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러면 우리 집에 대해서 수리 비용은 어떻게 되냐, 그 문제를 이어가면요, 우리 약관에서는요, 피해를 입은 쪽은 당연히 손해배상 해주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약관에서 또 보상하는 손해 중에 한 개가 손해방지 비용이라고 있습니다. 그 손해방지 비용이 뭐냐면요, 피해를 확대시키기 전에 피보험자가 해야 될 조치사항, 그로 인해서 비용이 지불이 됐다면 그 지불된 비용까지도 보상을 한다는 얘기죠. 쉽게 말해서 보험사 너그 보험금 아끼게끔 내가 도와줬잖아. 그 도와준 비용에 대해서는 줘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보험사도 그 비용까지는 지급하겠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빨리 수리 안 했으면요, 계속 누수가 발생하고 밑에 집에서는 벽지하고 장판만 하면 될 거 계속 놔두면 곰팡이 피고 가전제품, 가구 전부 다 바꿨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험사는요, 천만 원만 보험금을 지급하면 될 거 계속 놔뒀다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까지 이렇게 지급이 됐을 거 아닙니까? 내가 빨리 조치를 했기 때문에 그 보험사가 보험금 지급될 수 있던 걸 아낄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비용도 손해방지 비용이라고 해서 실무적으로 지급을 하고 있는 거고, 금융감독원에서 지급을 하라고도 분쟁조정 사례가 있었습니다. 근데요, 정확하게 따지면은 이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수리비라는 게요, 우선 누수가 발견이 되면은 수압 테스트 하죠. 그 부위 바닥 까죠. 그리고 배관 수리하죠. 그럼 끝인가요? 그거 다시 덮어야 될 거 아닙니까? 덮고 다시 세멘 바르고 다시 장판 깔고 청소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좋다. 그러면은 까고 수리하는 것까지는 보험사에서 지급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덮고 장판 새로 하고 청소하는 것까지 보험사에서 지급해야 될까요? 객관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그건 아니라고 보는데요. 사실 보험사 입장에서는 복구해놓고 시멘트 안 덮어놔도 이제는 누수는 안 발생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건 손해방지 비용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보험사하고 분쟁이 있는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물론 이거 복구 안 하고 배관이 공기 중에 계속 노출되어 있고 산화돼서 다시 터져버리면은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요, 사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다 수리를 해놓고 보험 접수를 하는 게 아니라요, 그 사고가 발생을 하면요, 바로 보험 접수를 시키고 보험사 보고 업체 선정해서 수리해주고 복구해놓으라 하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알아봤을 때는요, 견적업체도 천차만별이거든요. 오십만 원, 백만 원, 뭐 이백만 원. 근데 보험사는 자기들이 지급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업체를 부를 거 아닙니까? 그럼 보험사한테 맡겨버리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보험사가요, 복구 비용은 보상 못 해주겠다 라고 하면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객관적으로는 복구 비용까지는 손해방지 비용에 포함 안 되는 게 맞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복구를 안 하고 그럼 수리 안 하겠다라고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보험사가 조금이라도 손해율을 줄이려면 차라리 복구 비용 빨리 해버리고 복구 비용까지 지급해버리는 게 보험사 입장에도 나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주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던 거 있죠. 밑에 집은 피해가 천만 원인데 보험사에서 오백만 원밖에 못한다. 그럼 밑에 집에서 할 거 아닙니까? 나머지는 우리 집에 소송 걸겠다. 그럼 소송하라고 하세요. 그 소송 들어오면요, 그대로 변호사 선임해서 보험사 보고 소송 진행하라고 하면 됩니다. 아니면은 보험사 보고 대리소송 해달라고 하면 보험사가 알아서 변호사 선임해서 소송 진행해줘요. 그 소송 비용, 변호사 비용까지도 손해방지 비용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보험사가 덜 지급해서 판결이 더 지급하라고 이렇게 판결이 나면요, 그 비용은 보험사가 그냥 지불하면 그만인 거고요. 우리가 교통사고도 그렇잖아요. 종합보험 넣어놓으면요, 우리는 합의에 신경을 안 쓰잖아요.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집 배관 파열인지 어딘지 정확하게 원인이 안 나온 경우가 있어요. 사실 원칙적으로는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민법 제칠백오십팔 조 공작물에 대한 책임은요, 피해를 입은 밑에 집에서 우리의 어떤 책임이 있는지를 입증을 먼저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입증이 안 돼서 보험사가 지급 못하게 했다고 하면요, 밑에 집 입장에서는 그냥 보험사 상대로 소송 제기해버리면 되고 우리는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아파트 공용부 배관에서 누수가 발견됐다라고 하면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에서 하면 되는 거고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맨날 장기수선 충당금 이런 거 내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아파트도 재물보험에 따로 가입해 놓는 거고요. 이제는 정리가 다 되셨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